자, 이 추계결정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권 구백칠십 페이지 중간에 표 밑에 필기체로 되어 있죠. 그래서 추계결정 순서에 주의한다. 순서가 뒤바뀌면 틀린 보기가 된다는 거 주의해야 되겠죠. 자, 두 번째 화살표 보니까 추계결정 중 결정액 중 환산가액 또는 환산취득가액, 줄여서 환산가액은 취득가액을 추계할 때에만 사용되지 다른 데에는 사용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양도가액이 사용되지 않죠? 그것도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또 하나, 요거는 필기체로 밑에 없죠. 화살표를 하나 적어놓읍시다. 이 환산가액을 적용해서 신고 납부를 한다. 그러면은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의심을 하는 거죠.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그래서 건물을 신축해서 취득한 후에 오 년 이내, 몇 년 이내? 오 년. 오 년 이내에 양도하면은 이 건물, 건물 환산 취득가액, 양도시 이 건물의 건물 환산, 건물 환산 취득가액 백분의 오 퍼센트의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 적어둡시다. 그래서 여기서 이러면 틀린 보기로 내릴 만한 게 뭡니까? 그렇죠. 숫자 오 년, 그 다음에 백분의 오. 뒤바꿔서 틀린 보기. 또 하나는 이건 좀 어렵죠. 건물이죠. 토지 아니죠. 이런 용어들, 비교되는 용어들 뒤바꿨을 때 틀린 보기인지 또 구별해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필요경비 계산공제는 구백칠십삼 페이지 표 있죠. 그거 참고적으로 그래서 그 숫자고, 어, 그 다음에 앞에 뭐에서 이 숫자를 곱해주는지 그것도 뒤바꾸면 또 틀린 보기가 된다는 거. 그래서 필요경비 계산공제율 거기다가 네, 검정면으로 밑줄 짝. 자, 그래서 우리 양도차익이라는 과세표준 계산서 첫 번째에서는 과연, 음, 주어진 보기가, 아, 문제에서 주어진 보기가 필요경비에 해당이 되는지 포함이 되는지 그 여부를 구별하는 거, 그 다음에 추계 결정하는 경우에 그 순서도 구별하는 거, 요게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자, 두 번째 단계 양도소득 금액 관련 핵심을 정리해 볼까요? 자, 출제자는 양도소득 금액. 그러면, 어, 우리 양도차익에서 장기보유 특별 공제를 빼주면, 공제를 해주면은 양도소득 금액이 나오죠. 그래서 이 구성 항목인 장기보유 특별 공제가 과연, 어, 문제에 주어진 보기가 적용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그 여부를 구별하는 거. 그 다음에 숫자, 공제일금 얼만큼 몇 퍼센트인지 또 구별하는 거. 그 다음 양도소득 금액을 갖다 계산하는 특례 예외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월 과세하고, 어, 이월 과세하고 부당의 계산 부인 제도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차이점을 우리 수험생들이 역시 구별해낼 수 있겠는가? 이게 핵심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정리해 볼까요? 먼저 크게 한번 보죠. 다시 구백육십팔 페이지로 오셔가지고, 자, 두 번째 단계 양도 차익에서 장기보유 특별 공제를 해주면 양도소득 금액이 나오는데, 그래서, 어, 장기보유 특별 공제는 어떻게 계산하냐 보니까 양도 차익 곱하기 공제율 해준다. 그래서 양도 차익에다 곱해야지 공제율을 어디에도 양도 차익에다 공제율을 곱해주면 다른 거에다 곱해주면, 근데 뭐 양도가액이라든지 다음에 뭐 야, 어? 뭐 양도소 과세표준 이런 용어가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공식의 구성하는 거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파란펜 밑줄 하셨죠? 그 밑에 양도차익 곱하기 공제율에다가 검정펜으로 밑줄 짝. 그래서 보시면은 그 공제율은 뒤에 나와 있습니다. 뒤에 구백칠십사 페이지 두 번째 표 장기보유 특별공제 비율, 공제율 파란펜 밑줄 하시고요. 그래서 삼 년 이상인 경우에서 십 년 이상까지 해서 십 퍼센트부터 삼십 퍼센트. 또 일 세대 일 주택인 경우 또 이렇게 구별을 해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인데, 음, 곰곰이 보면은 굳이 암기할 필요가 없고 십, 삼십은 당연히 암기를 해야 되는데 중간에 보면 보유연수 곱하기 삼 퍼센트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사 년 이상 오 년 미만이다 보면 사 년에다가 곱하기 삼 하면 얼마입니까? 십이죠. 그래서 십이 퍼센트 이렇게 나온 겁니다. 아, 그렇게. 그 다음에 과세되는 일 세대 일 주택의 경우에는 보유연수 곱하기 팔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사 년이면은 사 곱하기 팔 하면 사, 팔, 삼십이에서 삼십 퍼센트. 이렇게 공식이 된다라는 것을 이해하면은 굳이 억지로 다 암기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다시 앞쪽으로 구백육십팔 페이지. 그래서 적용 비적용 나와있죠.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되느냐 여부에서, 자, 보니까 비적용 보면은 미등기 안 되죠. 세 번째, 여기 이제 잘 물어보죠. 미등기 검정표 밑줄 자. 그래서 미등기 양도자산은 여러 가지 불이익이 주어집니다. 그 불이익 중에 대표적인 게 하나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안 해줘요. 그래서 구백팔십사 페이지로 날아가 보시면은 구백팔십사 페이지 나와있죠. 맨 밑에 십사 미등기 양도자산의 불이익 해가지고 비과세도 안 해주죠. 감면도 안 해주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안 해준다라는 것이에요. 세율도 무려, 무려 칠십 퍼센트 가장 센 걸로 때려버리죠. 그런데 두 번째 방가로 괄호 두 번째 보세요. 미등기임에도 미등기 양도자를 제외해준다. 등기해준 걸로 봐준다. 그래서 등기 의제에 되는 경우에, 그래서 이렇게 기존에는 여섯 가지였는데 이번에 개정이 됐습니다. 뭐가 개정이 되냐면 삭제를 해줘야 될 게 있어요. 다섯 번째 줄 상속 관련해서 이런 경우는 말이죠.
이제는 안 봐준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많이 편법적으로 악용을 해먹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안 봐준다. 그래서 그 오 번 있죠? 오 번을 다 삭제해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미, 미등기임에도 등기로 의제하는 경우 딱 항목이 몇 개? 다섯 개로 축소가 됐죠. 축소가 됐죠. 그래서 아닌 거 하나 슬쩍 넣어놓고, 어, 등기 의제되는 건 모두 몇 개인가 충분히 개정이 됐기 때문에 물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오셔서요. 구백육십팔 페이지. 그 다음에 국외자산도 역시 안 되죠. 장기 국내에 보유했을 경우다. 그런 거. 그 다음에 하나 더, 음, 적용이 되지 않는 거 이번에 추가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조정대상 지역. 이 조정대상 지역이라는 게 있죠. 아, 그게 결국 뭐예요? 부동산 값이 비싼데 이런 말이죠. 가격이 비싼데. 그래서 조정대상 지역의 일 세대 이 주택 지역에서 일 세대 이 주택 이상인 경우는 역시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어, 동그라미 오 번 해가지고 적어두면 좋겠습니다. 자, 법 조문에는 어떻게 되냐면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으로서 일 세대 이 주택 이상에 해당하는 주택하고, 그 다음 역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으로서 일 세대가 주택과 주-, 조합원 입주권을 보유한 경우로서 그 수의 합이 이 이상인 경우 해당 주택, 이렇게 해서 추가가 되는데 딱 간단하게. 왜냐면 먼저 조합원 입주권 있잖아요. 그것도 주택으로 봐주거든요. 비과세 그대로 있습니다. 음, 구백칠십구 페이지 보세요. 거기에 중간에 일 주택 요건에 보면 주택의 개념 사실상 용도 괄호로 뭐라고 있어요? 재개발 재건축 조합원 입주권도 포함된다. 주택이 포함된다는 거죠. 결국 뭐예요? 그렇죠. 일 세대 이 주택 이상이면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주택을 가지고 투기하는 걸 좀 방지해본다. 이런 의도가 깔려 있는 거죠. 정책적인 의도가. 조정 대상 지역이 어디냐? 구백칠십칠 페이지 보시면은 세율편에다 적어놨어요. 구백칠십칠 페이지 맨 밑에 표 바로 위에 보면은 나와 있죠. 조정 서울특별시 전지역, 부산광역시하고 경기도 일부 지역의 경우, 그래서, 어, 요런 지역의 일 세대 이 주택 이상이면 음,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다시 구백육십팔 페이지로 오셔가지고 음, 고가주택 있죠. 검정펜 고가주택은 또 별도로 이렇게 계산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게 이제 좀, 음, 굉장히 좀 어려운 테마죠. 구백칠십사 페이지에 밑에 양도소득금액 계산 특례에다가 양도소득금액 계산 특례에다가 빨간 펜으로 밑줄 봅시다. 이게 어려운 내용이죠. 그래서 양도소득세를 부당하게 회피하려는 거를 막기 위한 그런 제도다. 아, 미꾸라지를 막기 위한 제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큰 개념으로 보면. 자, 그러면 대체, 대체 이 등장인물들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갑이라는 사람이 말이죠. 아, 삼억에, 삼억에 이 주택을 예컨대 취득을 했어요. 삼억 취득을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을에게, 을에게 증여를 한 거예요. 증여를. 자, 그런 상태에서 이 증여세 뭐 기준을 어떻게 했냐면은, 자, 오억에, 오억으로 해가지고 증여세 관련 신고를 한 거예요. 자, 그런 상태에서 우리 오 년 내에, 오 년 이내에 요거를 갖다가 병에게 양도를 한 거예요. 양도. 자, 이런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뭐예요? 이게 순수하지 않은 거죠. 순수하지 않은 거죠. 즉 뭐예요? 양도소득세를 갖다가 포탈하려는 의도가 깔려있다고 과세권자는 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뭐예요? 이월과세, 부당행위 계상 부인제도를 때려가지고 걷어내겠다는 것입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 을, 얘는 증여자고 얘는 증여를 받는 자, 받을 숫자에서 수증자라죠. 자, 수증자가 또 나눠져요. 정말 끈끈한 관계. 뭡니까? 네. 부인, 부부, 부부 관계인 경우, 음. 남편 부인이라고 할까요? 음. 아, 배우자 다 포함해야 될까? 배우자. 안 끈끈하다고요? 아, 나중에 그, 이 연세 드신 분들 보면은, 어우, 나중에 남는 건 뭐밖에 없다고 그러죠. 그렇죠? 네. 남편하고 늙은 강아지밖에 없다고 그러죠. 자식도 다 떠났죠. 배우자. <laughs> 자, 배우자. 그 다음에 직계 존비속. 정말 끈끈하죠. 덜 끈끈한 거. 특, 그 특수관계. 이 외의 자리는 특수관계. 특수관계. 이렇게 쪼개지고.
자, 그런데 이게 뭐예요? 보세요. 삼억, 오억인데 <laughs> 오억에 양도. 그러면 어떻게 돼? 아, 이거 양도세 한 푼도 안 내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이거, 이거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떤 자, 배우자 직계 존비속의 경우에는 물론 이제 차이점이 있는데요. 차이점이 뭐가 있냐면은 이 이월과세의 경우에 적용이 되면은 요 을이 배우자 직계 존비속이라는 거예요. 일단 음, 배우자 직계 존비속. 그리고 양도자를 누구로 보냐면 을로 봐요. 당연히 양수자는 배우자죠. 그래서 양도자, 얘가 납세 의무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런 건데 단지 어떻게 돼요? 단지 요 오억으로 봐주는 게 아니라 요 삼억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월에서 어? 네. 소급해서 과세를 하겠다는 거죠. 삼억에서 오억, 그래서 이억에 대해서 내라는 것입니다. 누가? 을이. 이런 말이에요. 자, 그에 반해서 이 부당의 계산 부인 제도는 일단 요 을이, 을이 뭐예요? 특수관계, 특수관계. 배우자 직계 존비속 예외, 예, 이외의 특수관계라는 거. 자, 그런 경우에는 즉, 저기, 양도를 누가 한 걸로 보냐면요, 을이 아니라 요 갑이, 갑이 양도한 걸로 보는 거예요. 갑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아, 그런 차이점이 있구나. 그러니까 당연히, 어, 이월과세의 경우 납세 의무자가 누가 되는 거예요? 을이 되는 거죠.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이 되는 거예요. 자, 그에 반해서 부당의 계산 부인제도가 적용이 되면은 그 납세 의무자는, 납세 의무자는 을이 아니라 갑이 양도한 걸로 보는 거. 당연히 갑이, 갑이, 갑이 납세 의무자가 되는 것이고, 을은 단지 연대 납세 의무를 질 뿐인 것이죠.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차이점이 중요합니다. 구별하는 거. 자, 그래서 구백칠십사 페이지 한번. 자, 양도소득 금액 계산 특례 빨간 펜 밑줄을 쓰시죠. 그 다음 그 밑에 괄호 일 번에 배우자 직계존비속 이월과세죠. 이월과세에다가 파란 펜으로 밑줄 짝. 그래서 그림으로 좀 설명을 드렸고, 이후. 그런데 이제 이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렇게 오 년 내에 양도, 어쩔 수 없는 경우. 이게 좀 양도세 회피를 보지 않는 경우. 그런 경우는 뭐냐면 돌아가셨어. 사망하셨어. 뭐 그런 경우는 거죠. 또는 수용당했어. 그런 경우죠. 어, 어쩔 수 없는 이혼. 위장이혼을 썼잖아요. 위장이혼. 그래서 이혼의 경우, 이혼해도 이렇게 해서 이월과세를 적용한다라는 것입니다. 음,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구백칠십오 페이지 괄호 이 번 양소득의 자, 부당이 계산 부인에다 파란 펜을 붙여자. 그래서 이렇게 적용되는 경우 보니까 뭐 박스에 보니까 시가와 거래가액의 차익이 삼억 원 이상이거나 시가의 백분의 오에 상당하는 그런 이상인 경우다. 그 다음에 결국은 이 두 개를 비교할 줄 아는지 잘 물어보네요. 밑에 한번 볼까요? 개념 정리해놨고요. 맨 마지막 보세요. 증여자 수증자 관계 이렇게 되어 있죠. 이월과세는 수증자가 뭐예요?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이고, 자, 부당이 계산 부인은 뭐예요? 특수관계입니다. 그 다음 다음 페이지. 자, 납세 의무자. 이월과세는 수증자, 수증자가 납세 의무가 있죠. 아, 그리고 연대 납세 의무도 없고, 그에 반해서 부당의 계산 부인은 바로, 어, 증여자, 증여자가 납세 의무가 있고, 어, 둘이 연대 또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과세 대상도 차이가 있죠. 어, 이월과세는 토지 건물, 특정 시설물 이용권만 한정되는 데 반해서, 어, 부당의 계산 부인 모두, 모두 자산에 해당이 된다는 거. 그 다음 칸, 칸 보면은 증여세. 자, 증여세를 냈겠죠, 우리 수증자가. 자, 이 증여세 처리는 어떻게 되냐? 이월과세의 경우는 필요경비에 산입을 해줍니다. 필요경비로 해서 공제를 해준다는 거죠. 환급 안 해준다. 그에 반해서 부당의 계산은 뭐예요? 환급해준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부과를 취소, 환급해준다라는 거. 뭐 기간은 또 공통점이죠. 오 년 이내 양도한 경우다. 자, 이렇게 해서 좀 어려운 이월과세하고 부당의 계산 부의 제도를 한번 비교해서 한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잠깐 쉬었다가 양도세 기본 공제를 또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